서현진, 드디어 입을 열다. 공유와 결혼설 진실은? 다정 폭발 메이킹 초호화 보금자리 공개. 한국 연예계를 떠들썩하게 만든 공유와 서현진의 결혼설이 또다시 화제의 중심에 섰습니다. 팬들의 상상력을 자극했던 로맨스 소문에 대해 마침내 서현진이 직접 입을 열며 진실에 한 발짝 다가가는 순간을 맞이한 것입니다. 과연 그녀가 밝힌 속내는 무엇일까요? 최근 한 인터뷰에서 서현진은 사랑은 서로를 이해하고 배려하며 함께 걸어가는 것이라고 말하며 사랑과 결혼에 대한 그녀의 생각을 조심스럽게 밝혔습니다. 이 발언은 팬들 사이에서 큰 반향을 일으키며 공유와의 결혼 가능성을 암시하는 것으로 해석되었습니다. 서현진은 미래는 아직 결정된 것이 없지만 중요한 결정을 위해 서로의 입장을 충분히 고려하고 있다며 결혼설에 대해 직접적인 언급은 피했지만 두 사람의 관계가 깊은 신뢰와 애정을 바탕으로 하고 있음을 은근히 드러냈습니다. 결혼설의 열기를 더욱 뜨겁게 만든 것은 최근 공개된 두 사람의 드라마 메이킹 영상이었습니다. 촬영 현장에서 공유와 서현진이 보여준 다정다감한 모습은 마치 현실 연인을 떠올리게 하며 팬들에게 또 다른 설렘을 안겼습니다. 특히 공유가 서현진의 얼굴에 떨어진 머리카락을 조심스럽게 정리해주는 장면과 서현진이 이에 미소로 답하는 순간은 현장 스태프들조차 숨을 멈추게 할 정도로 자연스러웠습니다. 또한 서현진이 촬영 중 지친 스태프들에게 커피를 나눠주며 현장 분위기를 밝게 만드는 모습 역시 포착되었습니다. 이를 본 공유는 역시 서현진답다며 칭찬을 아끼지 않았고 두 사람은 서로를 보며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팬들은 이러한 영상을 보고 이 정도면 결혼설이 괜히 나오는 게 아니다라는 반응을 보이며 기대감을 드러냈습니다. 팬들의 상상력을 자극한 또 다른 이유는 두 사람이 강남에 공동 명의로 계약한 초호화 빌라 소식입니다. 이 빌라는 약 100평에 달하는 넓은 공간과 자연 친화적인 설계로 유명하며 프라이버시가 철저히 보장되는 곳으로 알려졌습니다. 특히 가족이 함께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아늑한 거실, 따뜻한 벽난로, 그리고 독립적인 홈오피스와 개인 스튜디오까지 포함된 내부 설계는 두 사람이 미래를 함께 꿈꾸고 있음을 암시하는 듯 보입니다. 또한 이 집에는 넓은 정원이 포함되어 있어 아이들이 뛰어놀기에 적합한 공간이라는 점에서 두 사람이 미래의 소가족을 염두에 두고 있다는 추측에 더욱 힘을 실어주고 있습니다. 한 부동산 관계자는 이 빌라는 자연 속 여유와 도시의 편리함을 모두 누릴 수 있는 특별한 공간이라며 두 사람이 선택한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서현진과 공유는 여전히 결혼설에 대해 명확한 답변을 내놓지 않았지만 두 사람의 발언과 행동, 그리고 팬들의 열렬한 반응은 이들이 단순한 동료 이상의 특별한 관계를 가지고 있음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서현진은 인터뷰 말미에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 전에는 서로에게 충분한 시간을 주고 싶다며 결혼에 대해 신중한 태도를 보였습니다. 공유 역시 사랑은 시간과 노력으로 만들어지는 것이라는 의미심장한 발언으로 두 사람의 관계가 얼마나 진지한지를 엿볼 수 있게 했습니다. 팬들은 이들의 관계에 대해 뜨거운 관심과 응원을 보내며 다양한 반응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두 사람이 현실에서도 완벽한 커플이 된다면 정말 멋질 것 같다. 결혼 여부를 떠나 서로를 존중하고 사랑한다는 모습이 감동적이다 등 긍정적인 메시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과연 공유와 서현진의 선택은 무엇일까요? 결혼이라는 큰 결정을 앞둔 이들의 이야기가 어떤 결말을 맺을지 많은 이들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팬들은 두 사람의 행복을 진심으로 기원하며 그들이 만들어갈 새로운 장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공유와 서현진, 이 두 명의 톱배우는 뛰어난 연기력뿐만 아니라 현실에서도 화제가 되는 관계로 대중의 관심을 한 몸에 받고 있습니다. 공식적으로 어떤 관계인지 밝히지 않았지만 두 사람의 빡빡한 일정과 서로의 동행 모습은 팬들의 상상력을 자극하며 큰 화제를 불러일으켰습니다. 공유는 현재 국내외에서 촬영 중인 새로운 영화 프로젝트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이 영화는 큰 기대를 모으며 그의 영화계 위상을 다시 한번 증명할 작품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또한 공유는 여러 글로벌 브랜드 행사에도 자주 얼굴을 비추며 국내뿐 아니라 해외에서도 높은 인지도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한편 서현진은 신작 드라마에서 복잡한 심리를 가진 여주인공 역할을 맡으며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여기에 고급 브랜드 광고 모델로서 활발히 활동하며 세련된 이미지와 독보적인 아우라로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공식적으로 관계를 인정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공유와 서현진은 팬들 사이에서 완벽한 커플로 불리고 있습니다. 특히 두 사람이 함께한 인터뷰나 메이킹 영상 속 장면들은 팬들 사이에서 뜨거운 반응을 얻으며 수많은 댓글과 조회수를 기록했습니다. 팬들은 두 사람의 케미를 극찬하며 다음과 같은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들은 진정 완벽한 커플이에요. 연기뿐만 아니라 현실에서도 너무 잘 어울려요. 이들이 실제로 커플이라면 연예계 최고의 러브스토리가 될 거예요. 특히 두 배우가 보여주는 인간적이고 성숙한 모습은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하며 이들의 행복을 바라는 따뜻한 메시지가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공유와 서현진은 단순히 동료 이상의 의미를 가지며 각자 연예계에서 굳건한 위치를 지켜왔습니다. 두 사람이 함께 앞으로 만들어갈 이야기가 어떤 모습일지 팬들의 기대는 커져만 갑니다.
비록 바쁜 일정 속에서도 두 배우는 팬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며 진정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들의 관계가 어떻게 흘러가든 팬들은 변함없는 응원과 사랑을 보낼 것입니다. 과연 두 배우가 대중이 꿈꾸는 이상적인 커플로 자리매김할 수 있을까요? 앞으로도 공유와 서현진이 보여줄 새로운 작품과 이야기들이 팬들에게 큰 감동과 설렘을 선사할 것으로 보입니다.